저 이번 판만 이기면 실버 삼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진짜 잘 부탁드려요. 여기 맵이요.
내가 안아 들어서 못 이길걸?
저런. 아이고.
<laughs> 나이가 들면 에임이 안 맞아요. 뭔지 알죠?
아유, 저도 이해하죠. 근데 그러면 안 하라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laughs> 나이가 들면 똥꼬집이 세져요, 대신.
<laughs> 진짜 할매요.
<laughs>
진짜. 흡수하고 흡수하고. 아, 잠깐 빼주고. 이 층 먹을게요, 저. Good. 톡 톡톡 톡톡. Good.
고결이 나이스.
톡톡. 거점이 어디에요? 거점이 어디야? 아, 여기야? 아, 여기에요? 야, 맥크리 잘한다. Nice nice. Good good. Strong strong. 흡수 흡수.
앞으로 당겨요. 이거 자동으로 화물 가요. 켄지야, 궁차성.
자율주행이에요?
응, 여기까지. 입구까지.
그건 몰랐네. 자율주행인 건 몰랐네요, 화물이.
폭탄 흩어져요. 으앙. <laughs>
엄. 괜찮아요. 뭐 이기고 있으니까 쭉쭉 밀면 돼요.
겐지 궁이 늦네.
쭉쭉.
겐지 궁이 늦어.
근데 애초에 잘해요. 어. 야, 맥크리 진짜 운동 많이 된다. 야, 스트롱 스트롱. 좋다. 맥크리 너무 좋다.
이 층.
슛.
겐지 거기 힐 안 돼.
슛, 슛. 아, 여기 못 올라가는구나.
야야야야야. 응. 아, 이걸 못 맞추.
톡. 흡수.
흩어질게요. 너무 아파요. 우리 시그마가 저희가 보일까? 안 보이네.
나 죽는다. 죽는다.
안에 정크! 아이고, 못 가봤다. 여기 정크 잔다! 도와줄 사람! 도와줄 사람! <laughs> 도와줄 사람!
못 도와줘, 못 도와줘.
<laughs> 아, 씨. 겐지 궁 써버렸다.
톡? 톡톡? Nice, nice. Good, good. 아, 잘한다. 아, 이게 팀이지. 이게 팀이지. 이게, 이게, 이게 팀이지.
뚜루루루. 와, 저걸 못 재웠어. 안 돼, 고결이 뒤졌다.
흡! 흡! 흡!
보세요.
흡수, 흡수, 흡수. 수고하세요. 잠깐 빼다가 슛슛? 톡톡? 아.
고결이 어딨어? 저기 힐.
아따가 아따따따 아따따따따따따따 아따따따따따따. 헬로 좀 물고 여기서 조금 조금 까불까불 하다가 비비다가 끌다가
고결이 어디 갔냐? 고결이 어디 갔냐?
다 어디 갔어? 아, 다, 다 죽으셨구나. <laughs> 아, 몰랐네.
음, 다이. 아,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go go.
공 쓰고 빼, 공 쓰고 빼.
천천히, 천천히. 슉슉. 슉슉.
어. 누워있어.
우와, 폭탄. <laughs> 잠깐만.
여길, 여길, 여길 받고.
알갈, 알갈, 트레 알갈.
슈루루룩. 흡수, 흡수. 너 잠시 나가 있어봐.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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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누워있어봐.
알갈.
어? 봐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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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트레이서가 솔저한테 물렸을 때 이걸 주는 디테일. 톡톡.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것만 이기면 실버 삼이야. 아, 실버 사야.
안 돼, 죽으면 안 되는데. 거기를 힐 안 된다. 거기를 거기 힐 안 된다.
아, 까비. 아.
아우, 정크가 너무 아파.
아니, 뭐 이 정도면 많이 밀었죠. 오케이, 오케이. 이것보다 더 막으면 돼요. Good, good, good. 이 정도면 충분히 많이 막았어.
음, 손가락이 끊어질 것 같아. 못 맞춰, 못 맞춰.
아니, 뭐 딱히 잘 맞춘 것 같진 않은데.
메르시 해야지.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것만 이기면, 진짜 이것만 이기면 된다. 조용히 해라. 음, 오리사시죠? 흡스, 흡스. 한 명만을 위한 방벽이죠.
흡수.
떨어졌다. 왜 그 떨어진다. 이쪽으로 가면 안 돼. 따따따따따. 그렇지.
흡수. 흡수.
어, 저희 원인이래요. 원인 원인 원 잠깐만. 왜 죽은 거지? 여기 뚫렸다.
확인.
뒤쪽 뚫렸어요.
누워있어봐. 잠시 잠시 누워있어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어, 들어가면 힐 안 되네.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시그마 어디 갔나? 으아, 원일이야.
톡? 톡톡? 저런.
부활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도착할까? 안 된다.
붐! 오케이, 여기까지. 흡수하고 살짝 빼주고 기절시키고 퉁퉁 툭툭. 아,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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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어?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괜찮아요.
아, 딱 총을 날렸어야 되는데 큰일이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살짝 빼면서 할까? 보결아? 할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이거 틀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여기서 틀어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밟아봐. 거점 밟았어. 보결이가 비비는 중. 안 돼! 나 죽는다!
주자, 주자. 애쉬 살아서 올 수 있어?
아, 까비요? 아, 못할 것 같은데. 네, 지금 진짜 best player, best play 잘하고 있어요. Good, good.
고기를 존나 잘 비볐어.
Good, good.
비빔면인 줄 알았어.
운동 많이 된다 진짜.
이 층에서 살짝만. 애쉬 올 때까지만.
확실히 팀 보이스를 하니까 조금 더 편해요. 예, 게임이 훨씬 쉬워져.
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아, 무서워. 정크가 너무 아파.
아, 취소할게요. 아, 아따야, 아따야, 아따야. 통통? 여기? 여기? 어, 잠깐 빼죠.
어, 우리 원일이야. 잠깐만. 갈까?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안 빼도 될 듯?
됐다. 정크, 정크 없다. 정크 없다.
톡.
아씨, 안쪽에 있네.
흡수, 흡수, 전부 다 흡수, 전부 다 흡수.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단단해. 잘 버티고 있어.
방법 유지 실패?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냥 흡수하면 돼. 어차피 여기서 흡수 전부 다 돼. 잠시 빼고, 잠시 빼고.
거기라 바로 빼자. 바로 빼.
참, 생각보다 상대가 저항이 너무 거센데?
이 분.
야, 흡수 좋다, 흡수 좋다, 좋다, 좋다. 운동 진짜 많이 된다.
기가 막히고 잘 눕혔고. 누워있어. 흡수할게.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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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쫄깃하다. 튕기면 좀 더 멀리 날아가서 요렇게.
어, 이럴 죽으면 안 되는데.
한 명 죽었네, 한 명 죽었네, 한 명 죽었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톡톡 톡톡.
이 층 애쉬. 한타?
나이스.
한타 남았나? 마지막?
딱 한 번만 이기면 돼.
오케이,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돼. 한 번만.
죽으면 안 돼. 애쉬 죽으면 안 돼. <laughs> 애쉬 죽으면 안 돼. 변수 내주지 마. 변수 내주지 마. 상대 궁이 뭐가 있지? 폭탄. 방벽 한 번만.
어.
방 안에 정크, 방 안에 정크. 그쪽에.
흡, 흡, 흡.
Nice team, nice team, nice team.
아, 실버 사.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예, 즐거웠습니다.
Nice.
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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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예, 운동 많이 된다, 진짜.
<laughs>
아, 고결님, 예, 감사합니다. Good.
아, 너무 섹시해.
와,
석양이 진다.
이걸 이기네. 오케이. 오호. Good. 예, good boy. 어, good boy. 아, 됐다. 호! 실버 사. 예, 돌아왔네요. 어. 사실 올라온 게 아니라 돌아왔죠. 예, 원래는 여기였는데, 원래 실버 사였는데 정커퀸 하지 말고 진작에 시그마 할걸. 진작에 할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